충주호.
에볼루션. 우리가 원하는 것은
수상한 나무 같은 게 있는 것 같은데 분위기는 딱 배스 100마리 들어가 있을 분위기.
넘버 원이다.
으씨, 으씨, 오케이. 오! 물돼지. 이야, 드럭치네. 아, 나와라. 이야, 좋아.
육지의 바다라 불릴 만큼 담수량이 큰 호수인 충주호는 넓은 수면과 깨끗한 수질을 자랑하는 곳이다. 특히 빅배스의 출몰이 잦아 배서들에게 유명세를 떨치고 있는데, 하지만 배스들의 텃세가 워낙 심해 낚시인들이 고전을 면치 못하는 것이 또한 충주호.
충주호. 안녕하십니까, 에볼루션 서승찬입니다. 자, 아직까지 겨울이 완전히 끝나지가 않았죠. 지금 겨울의 끝자락에 제가 찾아온 이곳은 바로 대한민국의 심장부에 위치한 충주호입니다. 자, 충주호는 상당히 터가 세기로 그렇게 유명한 곳인데요. 자, 지금 겨울의 끝자락, 하지만 이제 봄이 조금씩 다가오고 있습니다. 해빙기 하면 차가웠던 얼음, 꽁꽁 얼어있던 얼음이 녹음으로써 좀 더 수온이 차가워져서 낚시가 상당히 또 힘든 그런 계절이지만, 이제 또 해빙기가 있기 때문에 또 따뜻한 봄이 오는 거거든요. 그런 어려운 상황과 또 봄이 오는 길목에 있기 때문에 또 뜻하지 않은 행운이 찾아올지도 모르는 큰 배스를 만날 수 있는 행운이 공존하는 시기가 바로 지금 해빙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때문에 제가 그 해빙기에서 한번 모험을 해보고자 이곳 충주호를 찾아왔는데요. 자, 지금 방송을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 지금 제 심정이 어떨지 아마 공감이 가실 겁니다. 정말 노피시를 할지도 모르는 그런 상황 속이지만 한번 제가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이곳 충주호에서 해빙기 낚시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신의 기록을 깨고 싶다면 충주호로 가라는 말이 있듯 빅배스들의 출현이 잦은 충주호. 하지만 해빙기이다 보니 결코 쉽지 않은 낚시가 될 것이라는 건 충분히 감안하고 있는 서승찬이다.
자, 앞서 제가 충주호를 상당히 터가 센 그런 필드라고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켜드렸는데요. 지금 제가 알고 있는 충주호의 정보로는 배스들이 어느 정도 붙어있는 배스라기보다 회유성이 상당히 강한 그런 성격을 띠고 있다고 해요. 때문에 시간대가 정확하게 맞아줘야 배스의 얼굴을 볼 수 있는 그런 특징을 갖고 있기 때문에 배스를 충주에서 어느 정도 잡아보신 분들은 충주를 찾아오셔서 어느 정도 손맛을 보실 수 있는 그런 데이터가 성립이 되어 있지만, 외지에서 그냥 찾아오셔서 눈에 보이는, 좋아 보이는 그런 지형들에서 낚시를 했을 때 데이터가 없죠. 경험이 없기 때문에 그만큼 배스를 잡기가 상당히 힘든 곳이 바로 이곳 충주호라고 하는데요. 또한 물 또한 상당히 맑고 수위 변동도 상당히 심하고 방류량에 따라서 수온의 변화까지 상당히 심하기 때문에 그것에 적응한 배스들을 어떻게 공략을 할 것인가, 그거 역시 상당히 어려움이 많은 그런 필드인 것 같아요. 근데 입질은 그러면 그 바닥권 멀리 떨어진 쪽이에요? 아니면 이 돌자락 끝자락 쪽에서 돌아요?
충주호를 처음 찾은 서승찬 때문에 이곳에서 낚시 경험이 많은 김재민 씨로부터 정보를 얻어가며 낚시를 진행하고 있다.
끝자락 쪽.
과연 해빙기를 맞은 현재 충주호의 조황은 어떨까?
우선 뭐 이렇게 겨울이다 보니까 많은 마리수의 조과는 안 되지만은 그래도 낱마리 조과는 가능합니다. 뭐 한 두세 마리 정도는 가능하고 사이즈는 뭐 4자 후반대부터 뭐 큰 사이즈는 6자까지도 가능한 그런 필드입니다.
육자도 다 왔다고요?
예, 6자도 제가 아는 지인분이 60 초반대 배스를 찍어서 <laughs> 저한테 이제 약 올리느라고 이렇게 사진 한번 보내주신 적이 있어요.
언제요?
저저번 주 정도 됐을 거예요. 저저번 주 날이 좀 많이 따뜻했을 때, 그때 나왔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꽝을 치느냐 대박을 치느냐.
씩스럽게.
어찌 보면 무모한 도전이 될 수도 있는 해빙기 충주호에서의 낚시. 하지만 몬스터급 괴물 배스의 존재 하나만으로도 충분히 도전해볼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한 서승찬이다. 오늘 그가 첫 번째로 선택한 채비는 웜. 해빙기를 맞아 수온이 더 떨어졌기 때문에 전형적인 웜 낚시가 필요하다고 판단한 것이다.
거의 이게 이제 기법적인 얘기로 한다 그러면 데드 워밍이라고 할 수가 있죠. 물속에서 루어가 아무런 액션 없이 그냥 가만히 있는 거예요. 아주 오랫동안 가만히 있다가 단 한 번 움직일 때 그때 반응해 주는 경우가 상당히 많거든요. 그 한 번의 액션을 주기 위해서 아주 긴 데드 워밍을 시도를 하고 있는 거죠. 이런 낚시를 할 때는 아주 그냥 여유줄도 많이 주고 배스가 무는지 안 무는지도 모르는 상태로 있다가 단 한 번의 액션을 준 후에 그때 살짝 한번 집중해주고 또 기다려주고, 지루한 부분일 수도 있고 아니면 상당히 또 고난이도의 테크닉이라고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예전 송전지에서도 비슷한 낚시를 했었는데 턴오버 상황이었죠. 정말 웜을 웜처럼 미세하게 쓰는 것이 정말 어렵습니다. 이렇게 또 아직까지 추운 날씨에서 또 가만히 몸을 움직이지 않고 있는 거, 정말 초고수 아니면 하기 힘든 그런 낚시죠. 저도 정말 하기 힘든 낚시입니다.
최대한 예민하게, 최대한 느리게 웜을 웜처럼 사용하며 기다리고 또 기다려야만 하는 웜 낚시. 때문에 오늘 그에게는 몬스터급 배스를 만나기에 앞서 지루한 기다림, 그리고 오랜 끈기를 극복해야 하는 숙제가 주어졌다.
한 놈만 걸려라, 한 놈만.
결코 쉽지 않은 웜 낚시임이 분명하다.
정말 오늘 no fish를 맞을지도 모를 각오를 하고 있지만, 이런 배경을 바라보면서 배스를 만나지 못한다 해도 아쉬움은 남지 않을 것 같아요. 정말 모처럼 오랜만에 빵 트인 충주호, 정말 아름다운 충주호죠. 이곳에 서서 낚시를 하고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이미 충분히 어느 정도 만족을 하고 있는데, 아직 봄 시즌이 완전히 시작되지 않은 상태고 겨울도 완전히 끝나지 않은 상태죠. 일단 조과가 있다 그러면 정말 감사한 하루가 되겠지만, 아, 바람 터졌네. 이제 진짜 고생 시작이구나. 아, 바람이 딱 불기 시작하니까 정말 춥네요. 오늘도 빨리 봄이 와야 할 텐데.
최대한 이동도 없이 배스의 입질을 기다려야 하는 상황. 배스와의 싸움에 추위와의 싸움까지. 겨울의 끝자락이지만 힘든 낚시가 계속 이어지고 있다.
어느 정도 하드 베이트를 좀 운영을 한다 그러면 캐스팅 횟수도 많아지고 액션을 주기 때문에 추운 날에 몸도 후끈후끈해질 수가 있는데, 자, 지금 집요하게 바닥권을 미세하게 공략을 해야 하기 때문에 몸은 최소한으로 움직여야 되죠. 때문에 바람을 계속 맞고 서 있어야 됩니다.
입질 소식은 아직 없는데 차가운 바람까지 터지기 시작하고, 해빙기 시즌은 배스들에게 이런 고난을 주는 대신 괴물 배스를 선물하기도 한다. 때문에 이 고통의 시간을 그나마 견뎌낼 수 있는 것. 하지만 바람의 세기가 점점 거세지자 서승찬은 바람을 피할 수 있는 새로운 포인트를 찾아 나서기로 한다.
헤아릴 수 없이 많은 골짜기마다 제각각 다른 포인트를 형성하고 있는 충주호. 이번에 서승찬이 선택한 장소는 홈통과 고뿌리가 발달되면서 바람이 덜 타는 포인트.
어느 정도 혹한기가 지나가고 이제 봄을 알리는 그런 계절이 다가오고 있는데, 그래도 마지막 힘든 고비가 하나 남은 것이 바로 해빙기입니다. 꽁꽁 얼어있던 얼음이 녹으면서 그 녹은 차가운 물로 인해 수온이 차가워지기 때문에 일단 조금 더 일단 겨울 때보다도 수온이 더 차가운 그런 시기가 바로 해빙기죠. 정말 일단 계절이 바뀌는 모든 시기는 어렵지만 그래도 그 중에서 가장 어려운 시기가 있다 하면 뭐 가을철 턴오버도 물론 상당히 힘든 계절이지만 해빙기가 정말 힘든 그런 계절인 것 같습니다. 이런 해빙기의 어려움 속에 한 줄기 희망이 있다 그러면 뜻하지 않은 행운이죠. 바로 몬스터급의 배스를 만날 수 있는 그런 시기가 바로 또 봄과 해빙기 딱 그 중간에 걸쳐져 있는 바로 요즘 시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도 겨울의 한파가 여전하지만 봄 산란철을 앞두고 준비를 하는 배스들은 산란장이 얕은 곳을 향해 조금씩 이동과 후퇴를 반복하는데, 이 사이 배스의 몸은 점점 굵어지면서 성숙하게 된다. 그리고 이때 하늘의 운이 허락한 경우에 배스들에게 찾아오는 것이 바로 몬스터급의 빅 배스인 것이다.
보통 다른 필드라 그러면 입질이 없으면 좀 막막하고 답답하고 그럴 텐데, 이 충주호, 지금 제 앞에 펼쳐진 뻥 뚫린 이 충주호를 보고 있으면 오히려 먹먹함, 답답함은 없어요. 와, 그냥 보고 있으면 넋을 잃게 됩니다. 보통 입질이 없거나 이런 막막하고 답답해야 되는데, 경치만 보고 있으면 제가 지금 아무 생각이 없어져요. 그러다가 이제 딱 포인트, 이런 홈통 고뿌리들을 보고 있으면 정말 큰 몬스터급의 배스가 들어가 있을 것만 같은 그런 기대감을 또 안겨다 주네요.
낚시를 시작한 지 어느 정도 시간이 흐르고 포인트도 이동했지만 단 한 번의 입질도 받지 못한 서승찬. 하지만 어쩐 일인지 조바심은커녕 마음이 편안하기만 한데, 아마 마리수보다는 한 마리를 낚아도 몬스터급의 배스를 낚으려고 이미 마음을 먹었기 때문이 아닐까.
자, 지금 거친 바닥에 거친 암반 지역을 공략을 하고 있기 때문에 배스를 잡지 않았다 하더라도 수시로 라인 체크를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제가 어느 정도 대물 배스를 노릴 때 하는 팁이 한 가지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 매듭이 어느 정도 강하게, 보통 저희가 낚시할 때 매듭을 하듯이 꽉 조여져 있어요. 이랬을 때 만약에 대물 낚시하는 상황에서 매듭이 조여져 있는 상태에서 순간적으로 챔질이 땅 일어났을 때 완충작용 없이 바로 라인이 터져버릴 수가 있는데, 저 같은 경우 어느 정도 덩치가 큰 배스들을 노리는 상황에서는 매듭을 타이트하게 끝까지 매지를 않고 어느 정도 살짝 여유를 남겨놓거든요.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통 매듭을 하면 살 이렇게 당긴 후에 이렇게 타이트하게 끝까지 집어넣는데, 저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매듭 모양이 완성돼서 살짝 살짝 느슨할 정도로 줄이 풀리지 않게끔 요 정도로 세팅을 하는 편이에요. 혹시 모를 대물 아주 큰 무게를 가진 배스가 물었을 때 매듭이 타이트했을 때는 바로 줄이 터져버릴 수가 있겠지만, 이렇게 매듭을 해놨을 때는 순간적인 탕 하고 들어갔을 때 매듭이 더 꽉 타이트하게 조여지죠. 이렇게 한번 완충해 줄 수 있는 작용이 일어나는 거예요. 절대 바늘은 풀리지가 않겠죠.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대물을 노릴 때 매듭을 살짝 느슨하게 헐렁하게 해놓고 있습니다. 그랬을 때 후셋이 탕 들어가면 자동적으로 매듭은 조여주고, 그로 인해서 어느 정도 라인이 터지는 그런 1차적인 완충 역할을 해주는 것이죠. 야, 물속에 뭐 수상한 나무 같은 게 있는 것 같은데 한번 집요하게.
이번엔 수중 수몰나무 주변을 공략해보는 서승찬. 포인트는 더할 나위 없이 훌륭한데 입질이 없는 것이 신기할 따름이다.
분위기는 딱 배스 100마리 들어가 있을 분위기. 한 마리만 내놔라 나한테.
최근 로드가 부러질 정도의 파괴력을 자랑하는 몬스터급 대물배스가 낚였다는 정보를 입수한 서승찬. 그리고 곧바로 달려온 곳이 바로 이곳 충주호다. 캐스팅을 하고 기다리고 또다시 캐스팅을 하고 기다리기를 반복. 하지만 지금은 해빙기 시즌. 무엇보다 침착함이 필요할 때다.
줄 주고 물 가운데 쪽 바닥.
기다리자, 기다리자. 마음속으로 되뇌이는 서승찬. 그때
왔다. 드디어. 이씨, 이씨, 오케이.
드디어 첫 입질이 찾아왔다.
오! 이야, 드랍치네. 아, 나와. 오, 힘이 왜 이렇게 좋아?
로드를 타고 전해지는 엄청난 파워. 온몸을 휘감을 정도로 전율케 하는 것이 보통 녀석이 아닌 듯한데,
나와라. 이야. 오우, 좋아. 크다.
과연 말로만 듣던 충주호의 괴물 배스일까?
이거야, 이거. 으아!
으아! 입 벌려라 제발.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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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안 들어진다. 와! 3kg 오버입니다. 3kg 오버. 아, 힘들어요? 오! 아! 해빙기 충주 배스. 제가 이런 녀석을 잡기 위해서 바로 들어왔죠. 아, 추위에 맞서 싸워가면서 3kg가 넘는 충주 빅배스입니다. 지금 두 팔로도 들고 있기가 버겁네요. 와, 거의 뭐 체구가 제 몸통만 하죠, 길이가. 아, 지금 한 팔로 똑바로. 어우.
제작진 역시 처음 촬영해보는 놀랄만한 크기의 빅배스. 이것이 바로 하늘의 운이 허락할 때 주어진다는 해빙기 충주호의 괴물 배스다.
자, 한번 배스 한 뼘, 두 뼘, 거의 세 뼘이 조금 안 되거든요. 그냥 한 뼘에 20cm라고 잡았을 때 대충 그러면 거의 뭐 세 뼘 수준이기 때문에 2, 3, 6, 60이죠. 근데 제 한 뼘이 20cm가 훨씬 넘기 때문에 이 배스는 일단 기본적으로 60이 넘는 배스예요. 무게는 한 3,400, 500 정도 나가는 것 같고, 이 해빙기 충주호에서 60이 넘는 배스 만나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진정한 물돼지. 해빙기, 바로 이런 녀석들이 지금 다른 체력이 되는 이런 큰 녀석들이 바로 이 추운 해빙기에도 이제 봄을 의식하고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지금 한 팔로 들고 있기 정말 버거운 무게인데, 보통 배스의 빵이 이 부분이 빵이죠. 제 손바닥 보이시죠? 자, 제 빵이 거의 뭐 한 손바닥. 그리고 등 쪽 체구 한번 보십시오. 보통 배스가 이렇게 들면 큰 느낌이 안 보이는데, 정말 큽니다. 거의 뭐 제 팔꿈치보다, 그저 보통 월척 잡았다 그러면 사람들이 뭐 팔꿈치 이렇게 들이밀면서 이만한 고기 잡았다 이러는데, 보십시오. 제 팔. 정말 무겁네요. 기분 최고입니다.
프로배서인 서승찬조차도 오랜만에 낚아보는 몬스터급 빅배스 때문에 인증샷은 필수.
수없이 많은 빅배스를 낚아본 그이지만 오늘만큼은 괴물 배스의 등장에 어린아이처럼 잔뜩 흥분한 서승찬이다.
이 사이즈는 원래 좀 힘들거든요. 어디 필드 간에 육자 넘는 사이즈는 솔직히 좀 힘든데, 더군다나 지금 충주호가 지금 배수를 계속하고 있는데 모르겠어요. 지금 솔직히 저도 여기 가이드를 해주기로 왔는데 긴가민가 했어요. 진짜 오늘 no fish하고 가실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정말 집요하게 낚시하시더니 결국은 <laughs> 진짜 이런 대물배스, 괴물배스 진짜 끌어내시네. 대단하십니다, 진짜. 와, 저도 진짜 눈으로 직접 본 거는 요번이 처음인 것 같아요. 사진상으로 몇 번 봤는데 눈으로 이렇게 직접 본 건 처음이고요. 아, 정말 서프로님 대단하신 것 같아요. <laughs>
지금 이 녀석 같은 경우는 암반 홈통 거의 발 앞에 한 2, 3m 되는 바로 shallow에서 입질을 해줬는데, 자, 지금 해빙기죠. 하지만 봄은 다가오고 있어요. 이 배스가 이렇게 빵이 좋고 배가 빵빵한 이유는 바로 이제 뱃속에 알이 꽉 찼기 때문에 이렇게 체구가 좋은 건데, 자, 어느 정도 체력이 되고 몸 만들기에 배스들이 들어가서 먹이 사냥을 왕성히 한 후에 이 뱃속에 있는 알이 다 숙성이 되고 나면 봄 시즌 바로 이제 산란을 시작을 하죠. 하지만 산란하는 데는 배스들한테는 특별한 순서가 있어요. 바로 이런 녀석들처럼 체격이 우수해서 좋은 녀석들부터 산란을 시작을 하는데, 자, 해빙기, 바로 이런 녀석들을 만날 수 있는 반전이 숨어있는 그런 계절입니다. 자, 우선 해빙기에 이런 녀석들이 먼저 움직이기 시작을 하죠. 그 후에 봄이 오면 조금은 또 작아진 녀석들. 하지만 결코 작은 사이즈는 아니에요. 거의 50급의 배스들이 보통 3월 정도면 이제 왕성하게 움직이는데, 자, 해빙기 때 맛볼 수 있는 진정한 물돼지 몬스터급 배스입니다. 와, 사실 배스가 shallow 가까운 곳에서 히트가 돼서 큰 힘 파이팅은 심하게 느끼지는 못했어요. 좀 아쉬운 부분인데, 제가 이렇게 헉헉거리고 지친 이유는 배스와의 싸움은 힘들지는 않았거든요. 근데 배스를 랜딩한 후가 이제 고통이죠. 엄청난 무게 때문에 들고 있다가 지금 양팔이 헐렁헐렁해졌습니다. 자, 해빙기, 저런 녀석들을 만날 수 있는 찬스가 바로 해빙기입니다. 이론적 배경으로 배스의 seasonal 패턴으로 봤을 때 여러분들도 아마 잡지라든지 서적을 통해서 많이 이론적인 내용을 알고 계실 거예요. 정말 지금 저런 녀석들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제가 no fish를 각오하고 이렇게 나왔는데, 무모한 도전이었죠. no fish를 각오하고 도전을 했기 때문에 저런 녀석도 만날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들도 도전하십시오. 지금 여러분은 에볼루션을 시청하고 계십니다.
지금 마시는 물 한 모금이 얼마나 달콤할지는 몬스터급 배스를 낚아보지 않고서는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일이다.
한 마리의 배스를 낚기도 힘들다는 해빙기에 no fish를 각오하고 충주호에 도전한 서승찬. 강한 바람과 낮은 기온에 결코 쉽지 않은 도전이었지만 이런 괴물 배스를 만날 것이란 기대 하나로 참고 견뎌낸 서승찬. 그야말로 인내는 쓰고 열매는 달았다.
완전히 반해버렸습니다. 안 반할 수가 없죠. 피시 오케이! 이야! 좋다! 이야, 깨끗하네. 아, 충주 정말 최고네요.
이 프로그램은 최고의 제품만을 추구하는 NS 협찬입니다.